얘들아 안녕. 나는 계명문화대학교 메이크업 코디네이션과 서지혜 교수야. 반가워. 요새 K-팝, K문화, 한류 붐이 엄청나잖아. 봉준호 감독 기생충 영화 봤지? 그리고 BTS 아마 너희가 더 잘 알걸? 이런 영화나 드라마, 뮤직비디오 제작 현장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분장, 바로 메이크업인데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백스테이지와 제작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어. 백화점 1층에 가면 뭐가 있어? 해외 유명 브랜드 화장품들이 쫙 있잖아. 브랜드에는 어드바이저들이 일하고 있는데 우리 학교 졸업생들도 거기서 일 많이 하고 있어. 거기다 싱가포르 창이공항 면세점, 샤넬 매장에서도 우리 졸업생이 일하고 있는데 글로벌 시대에 맞춰서 취업도 글로벌해진 거지. 그리고 너희 유튜브 많이 보지? 요새 뷰티 크리에이터들이 핫하잖아. 너희들 중에 그걸 직업으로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걸? 이렇게 우리 과에서는 한류 붐에 맞춰서 K-뷰티를 성장시킬 인재를 육성하는 곳이야. 요새는 메이크업이 웨딩이나 대회, 면접뿐만 아니라 많은 곳에서 받고 있고 네일 관리라든지 속눈썹 펌, 속눈썹 관리 같은 경우는 너희들도 많이 받아서 잘 알고 있지? 거기다가 요새는 하도 멋쟁이들 많아서 남자들도 꾸미는 시대인걸? 이렇게 메이크업이랑 네일 아티스트가 되면 할 수 있는 일들이 엄청 많아. 메이크업, 네일과 관련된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배우는 과목이 엄청 많아. 메이크업은 기초, 뷰티, 트렌드, 브랜드, 퍼스널 메이크업부터 무대 분장, 특수 분장에 미디어 캐릭터 분장, 거기다가 속눈썹 펌, 속눈썹 파마, 반영구까지 배우고 있어. 엄청 많지. 기본 네일 관리와 네일샵 창업에 관한 공부까지 배울 수가 있어. 우리 과를 졸업하면 미용사 종합 면허증이 나오고 국가 자격증으로는 메이크업, 네일, 컬러리스트, 그리고 SMAT 면허증까지 나와. 스타일리스트와 분장에 관련된 민간 자격증도 있어. 바로 역사와 전통. 훌륭한 선배들이 많아서 항상 후배들의 멘토가 되어주고 있어. 우수한 실습 환경과 훌륭한 교수님들, 많은 장학금이 우리 과의 자랑이야. 좋아하는 직업을 택하면 하루도 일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있는데 너희들이 좋아하는 직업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줄게. 화이팅! <laughs>